세계 최초 골관절염 유전자 치료제 인보사에 대해 결국 허가 취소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개발사인 코오롱생명과학이 신약 허가를 받기 위해 허위로 자료를 제출하고 성분이 바뀐 사실을 알고도 당국에 보고하지 않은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인보사는 사람 연골세포가 담긴 1액과 연골세포, 성장인자를 도입한 세포가 담긴 2액으로 이루어진 유전자 치료제입니다. 코오롱생명과학은 허가 당시 식약처에 제출한 서류에 1액과 2액 모두 연골세포라고 기재했는데 최근 2액에 신상세포라는 엉뚱한 세포가 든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특히 293 유래세포는 종양을 유발할 수 있는 신장세포로 알려졌습니다. 식약처는 조사 결과 코오롱생명과학이 허가 당시 제출한 2액이 연골세포임을 증명하는 자료가 허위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2액이 1액과 같은 연골세포임을 증명하려면 1액과 2액을 비교 분석해야 하는데 1액과 2액의 혼합액과 2액을 비교한 것입니다. 식약처가 다시 성분 검사를 한 결과 2액에서 신장세포에서만 발견되는 특이 유전자 개그와 볼이 발견됐습니다. 정부의 코오롱생명과학에 대한 최근 3년간 R&D 지원금이 보건산업진흥원에 82억 원보다 더 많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윤소하 의원은 보건복지부와 과학기술정통부의 R&D 사업으로 인보사가 최근 3년간 110억 원대 정부 지원을 받았다며 이번 사태로 그간 임상보고서, 연구보고서가 모두 허위임이 확인된 만큼 정부 지원금 전액을 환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TV였습니다.